차가 일리 여기 빠졌어, 일로. 와, 간신히 그래도 내리막길이라 간신히 빠져나왔습니다. 아, 여기 길이 눈으로 덮여가지고 이쪽이 밭인지 몰랐지.
안녕하세요, 오지산입니다. 오늘은 수산리 산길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눈이 오면 꼭 이 길을 한번 걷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눈은 안 오는데 바람이 몹시 불고 어저께 눈이 많이 와가지고 눈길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대단합니다, 날씨가 지금. 엄청 깔딱이네 이거. 와. 이 바람 부는 거 봐. 와. 와, 요것만 돌아가면 능선이다. 능선 보인다. 어제 눈이 진짜 많이 왔어. 응? 아유. 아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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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올라온 길입니다. 이게 제 발자국이에요. 아, 근데 아이젠이 없어서 많이 미끄럽네요. 와, 속도, 속도. 와, 이쪽으로 그냥 구르면 완전히 눈사람 된다. 와.
아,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바람이. 추운 건 괜찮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아, 지금 너무, 너무 좀 위험해서 여기서 카메라를 아이고 끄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경사도가 아주 높네. 여기도 조심해야 되겠다. 야. 와. 저기 송담이 하나 있는데, 아, 너무 가파라. 못해. 야, 이건 잘라줘야 되는데. 그래야 소나무도 좋다 그러는데. 산은 산이요, 눈은 눈이로다. 고요하고 새소리도 없어. 아, 추우니까 새소리도 없어. 눈 밟는 소리만 들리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야, 짐승 발자국도 없다 여기는. 정말 고요하다. 와, 눈 때문에 축 처져 있었는데 눈을 치워주니까 그냥 얼씨구나 좋다 하고 올라가네 그려. 응? 아까 저 위에 능선을 갔다 왔는데, 아, 어우, 진짜 가파르다. 이 길은 지금 능선 밑에 길, 임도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 산을 넘어가면 소양강이 나옵니다. 와, 이거 누구 발자국이야? 응? 고라니야, 토끼야? 계곡으로 물 먹으러 내려갔구나. 아, 바람이 부는데 시원해. 아, 더우니까 바람이 시원해 아주. 그만, 그만 돌아. 아, 이렇게 쉽게 못 돌아. 아, 저기 도로는 또 어떻게 생겼을까? 어? 그래서 못 돌아. 응. 뭐 어떻게 생겨? 계속 꼬불꼬불 길이 이어지는 거지. 자, 여기서 마무리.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그 오지에 와서 임도는 걸을만 했어요. 근데 그 산은 눈이 좀 쌓여 가지고 걷기가 많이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아주 몹시 불었습니다. 그래서 악천후라 오늘은 포기하고 임도로 트레킹만 좀 하고 내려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